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시즌 1보다 훨씬 큰 스케일과 훨씬 큰 기획력을 깜짝 놀라.
브라보! 나 깜짝 놀랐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의 MC를 맡고 있는 K스타 도원차트 시즌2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초에는 12월 19일부터 시작하기로 했지만서도 한 주가 연기됐습니다. 12월 26일부터 시즌2가 시작되는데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초에는 12부작으로 선을 보일 예정이었는데요. 24부작으로 늘어나서 총 6개월 동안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 무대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초대 가수와 함께 라이브 무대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도원차트 K스타는 저녁 9시 30분부터 시즌2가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방송이 바로 곧이어서 MBN으로도 송출이 될 예정입니다. MBN 도원차트 시즌2가 저녁 10시 40분에 방송이 됩니다. 원래는 동치미 시간대인데요. 이 시간대, 이 황금 시간대에 우리 이찬원님과 도경완님이 MC를 맡고 있는 도원차트 시즌2가 MBN을 통해서 저녁 10시 40분에 방송이 될 예정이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매주 월요일은 저녁 8시 50분에 톡파원 25시를 보신 다음에, 그리고 조금 시간이 남으신다라면 9시 30분 K스타를 보셔도 되는데 톡파원 25시를 보셔야 되니까요. 우리 톡파원 25시가 끝나고 MBN 도원차트 시즌2 밤 10시 40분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도원차트 시즌2 24부작 축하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시즌 1보다 훨씬 큰 스케일과 훨씬 큰 기획력을 깜짝 놀랐어.
브라보! 나 깜짝 놀랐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품격 음악 방송, 진짜 이 정도면
최고의 가수분들의 한눈에 보기에도 스튜디오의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게 커졌고요.
도원 차트답게 고퀄리티 라이브 무대 3인조 아니고 13인조입니다.
13인조 라이브 밴드
우리 제작진 저렇게 야망이 큰 분들인지 몰랐는데 음악으로 듣는 스타의 인생 이야기,
음악의 무릉도원 라이브 뮤직 토크쇼.
드디어 도원차트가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